자, 그림과 같이 두 이차함수. 자, 위로 볼록한 게 있어. 아래로 볼록한 게 있대. 여기를 P와 Q로 하겠다. 그때 선분 PQ와 선분 PQ를 이렇게 딱 그어놨을 때 이거하고 만나고 Y축의 평행한 직선을 그었을 때 여기 어딘가에서 만난다. 여기서 만난다라고 칠게요. Y축의 평행한 직선을 그었을 때 여기가 S, 여기를 R이라고 하자. 그때 요 사각형에 대해서 넓이가 4분의 27이 되도록 하는 R의 X좌표는 뭘까요? 이렇게 물어본 거라고. 그래서 여기에 X좌표를 임의로 뭐 A라고 둬라 이런 말이 되겠지. 그럼 여기서 어떻게 갈 거냐는 건데, 어떤 사각형이 이상한 게 있어. 좀 너무 이쁘게 그린 것 같은데 이렇게 개떡 같은 게 있어. 근데 요 점과 이 점을 연결했더니 Y축과 평행하다라는 것은 엄청나게 쉽게 풀 수 있는 조건을 준 겁니다. 그러면 요 녀석의 X좌표와 요 녀석의 X좌표의 차이를 우리는 높이로 설정할 수 있다라는 뜻이고, 요 녀석도 높이로 설정할 수 있다 이 말이 된 거잖아. 근데 평행선이 있다라고 했을 때 어떤 점을 잡고 점을 잡고 밑변을 고정시켰을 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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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각형들은 전부 다 넓이가 어때? 똑같죠? 그럼 평행선 쭉 그었을 때 요쪽 이쪽 넓이를 요거 연장선 위에다가 잡아서 요렇게 만들어 버린다면 이거 넓이 구하면 된다 이 말인 거잖아. 그러면 대각선이 무슨 관계죠? 수직관계에 있다라는 거야. 이런 사각형의 넓이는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2, 말은 뭐랑 똑같이 구하시면 됩니다. 자, 대각선이라는 것이 90도다. 그 말은 이걸 감싸는 직사각형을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얘랑 얘랑 넓이가 당연히 같겠지. 얘랑 얘도 같고 얘랑 얘도 같고 이놈과 이놈도 같겠지. 그럼 전체 넓이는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이라는 거야. 나누기 2 하면 안쪽 넓이만 나와진다라는 거죠. 이해되겠어요? 저거를 베이스로 깔고 이 문제를 접근해야 됩니다. 자, 이제 해보자. <clears throat> 그럼 여기가 전혀 뭔지 모르는 상태인데 여기에 X좌표라고 하는 것을 나는 그냥 A라고 설정을 할게요. 그리고 이 Q라는 점의 좌표를 생각하면 0,3이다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을 것이고, 이 P라고 하는 녀석의 좌표는 X절편인 거니까 얘가 0일 때를 생각하면은 1, 3, X 더하기 1에 X 더하기 3. 어허.
은 0으로서 x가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3이 나온다고요. 아래로 볼록한 게. 그럼 여기는 왼쪽에 있는 거니까 마이너스 3으로 확정이 됐다는 뜻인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부터 길이와 여기서부터의 길이를 더하면, 즉 요렇게 도형을 바꿔서 생각을 해버린다면 얘 길이는 3으로 확정이 됐다는 뜻인 거죠. 됐어? 대각선 하나는 3이다. 자, 그 다음에 아래 좌표는 위로 볼록한 녀석, 이 녀석에 대해서 x좌표를 적용한 게 그냥 아래 y좌표라는 뜻인 거예요. 그래서 아래 y좌표를 구해보면 어떻게 돼? x에다가 a만 넣으면 되니까 이거란 뜻인 거예요. S라는 점의 y좌표를 구하면 아래로 볼록한 이 녀석에다가 a만 넣으면 되니까 이거란 뜻인 거예요. 그러면 요만큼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? 위에서 밑에 거 빼면 그 차이다 이 말이잖아. 위에서 밑에 뺍니다. 빼면 마이너스 2a 제곱 마이너스 6a라는 길이가 나오게 된 거야. 대각선 하나 길이죠? 또 다른 대각선 길이인 3으로 고정이 됐어요. 나누기 2를 했더니 뭐가 나오더라? 4분의 27이 나오더라는 거죠. 되겠어? 이때 a라고 하는 것은 여기 있는 거잖아. 요 사이에 있어야 되지, 그죠? 따라서 이 a는 마이너스 3보단 크고 0보다 작은 것 중에서 나는 선택해야 된다라는 전제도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아무튼 이것만 계산하면 되니까 2는 이쪽에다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3a 거기다가 3배를 한 것이 4분의 27 그럼 날려주면은 9, 4 곱해서 넘겨줍시다. 0은 4a 제곱 플러스 12a 플러스 9가 돼요. 그래서 2a 플러스 3 전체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됩니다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2분의 3으로 결정이 된 거죠. 아래 x좌표는 a. 그래서 a 값 구했습니다.